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최강궁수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하루 정도 방치를 하면서 요렇게 돈을 모아봤는데 삼십일만 오천원. 자, 요걸로 일단 우리 궁술부터 업그레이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강화지 역시 야 올려주고, 어, 치명타 데미지 올려주고, 체력 강화 요렇게. 벌써 끝났는데? 자, 돈 전부 다 다 써버렸고, 그 다음 이어서 해볼 거는 바로 뽑기 전부 다 뽑아버리도록 하죠. 일단 우리 소환카드 일반 뽑아버리고, 그 다음 소환카드 요거 뽑게 되면은 매직, 아 조금 깝인데. 그 다음 활, 매직, 그 다음 요거는 아 레어 나이스 죽음의 활 이렇게 나와줬고, 소환카드 영웅 요거 열한 개 전부 뽑아버리게 되면은 매직 하나 획득, 한 번 더 매직 하나 레어 나이스. 자, 요렇게까지 전부 다 뽑아주고, 이번에는 소환카드 영웅 뽑게 되면은 매직, 소환카드 장비까지 하나 매직, 둘 레어 나이스 좋은데? 매직까지. 일단 얻은 장비들 전부 다 세팅해주고, 와 요거 화염의 글러브 체력 백에 추가 데미지 일, 힘 일, 보유 효과가 데미지 증가, 영웅 플러스 일입니다. 요거 장착, 그리고 공격속도 올려주는 황금 용병단 벨트도 장착. 자, 그리고 랭킹 옆에 보면은 요거 해골 표시 같은 게 있는데, 여기 들어가 보면은 내가 몬스터를 잡은 만큼 요거 컬렉션을 활성화할 수가 있습니다. 이 G 활성화 시켜주게 되면은 체력 플러스 오, 그 다음 컬렉션 요 녀석 해주게 되면은 추가 데미지 플러스 일. 이거 재료들 있으면 추가로 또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는 것 같은데. 자, 거미 활성화 해주면서 방어력 플러스 일, 요런 식으로 세팅 가능. 자, 일단 요렇게까지 세팅을 해줬으니까 보스 사냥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근데 보스가 생각보다 너무 강합니다 이제. 자, 스킬을 요렇게 써주게 돼도 쉽게 잡지 못하고 데미지가 너무 세죠. 어이구, 이거 간당간당하게 깨겠는데. 자, 일단은 십삼 클리어 완료했고 바로 십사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업! 이건 뭐야? 드래곤 둥지 새로운 던전이 오픈되었습니다. 던전을 입장. 아, 이거 저번에 우리가 했던 건데, 마수의 던전 다음에 드래곤 둥지가 나왔는데 드롭 아이템이 요렇게 나온다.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덤벼라 드래곤 둥지. 자, 일단 스킬 한번, 이거 안 써도 되겠는데? 이거 좀 모았다가 마지막 보스 잡을 때 스킬 몰아서 써도 괜찮을 것 같죠?
퉁퉁퉁. 오케이, 여기까지는 아직 수월해. 자, 다음 녀석 파란색 드래곤까지 그냥 컷. 여기 좀 시시한데? 자, 자 보스 등장. 여기서 우와, 크다. 스킬 쪽쪽쪽쪽 써주게 되면은 오, 오, 센데? 잘못하면 위험하겠는데요? 오케이, 좋아. 버티면서 깔끔하게 처치 완료. 오, 이거 뭐야? 뭐가 나왔어. 이상한 다리 같은 게 나왔는데? 저 뭐지? 요거 뭐야, 요거. 어둠의 성배 데미지 오십 퍼센트가 올라간다고? 그냥 보유 효과는 데미지 증가 플러스. 이거 뭐야 이거. 자, 일단 어둠의 성배 굉장히 좋은 녀석이 나타나긴 했습니다. 오, 요런 식으로 세팅 가능. 자, 그 다음에 우리 영웅 변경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영웅은 레어 등급의 블루 어쌔신인데 요것도 합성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일반 등급 자동 선택하고, 아, 재료 부족이네. 바로 합성하게 되면은 실패. 합성하게 되면은 매직. 합성하게 되면은 매직. 성공 확률이 조금 높은, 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어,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요렇게까지 조합을 해주게 되면은 초록색 그래도 꽤 모아지죠? 오케이. 매직 등급 가서, 뭐야, 왜 이거밖에 안 돼 세팅이. 나 분명 매직 등급 많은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있는데? 아, 요게 요렇게 되는구나. 일단 기본 한 마리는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되는 모양이죠. 요 녀석은 총 세 마리 있으니까 재료를 사용할 수 있는 녀석이 두 마리, 이 녀석은 한 마리 해서 총 세 마리밖에 사용을 못한다. 요런 뜻이군. 아, 컬렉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오케이, 오케이, 확인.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포션 오토로 요렇게 세팅하고 보스 사냥 바로 달려보도록 하죠. 자, 그래도 확실히 포션 쓰게 되면은 보스 빠르게 처치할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최대 스테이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왜 이렇게 세? 이것도 먹어. 자, 잡아버려요. 나이스 컷. 월드 십오 보스도 바로 출발. 자, 덤벼라. 질퍽이 같은 녀석. 요렇게 폭풍 사격까지 써주게 되면은, 아, 빨리 레벨업이 조금 돼야지 또 새로운 스킬들도 얻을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제발 잡는다. 아, 좀만 더. 으차 하면서 컷 완료. 자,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십삼 레벨이 되면서 마법 상점까지 오픈이 되었습니다. 이거 뭐 하는 거야? 하루에 한 번씩 아이템을 판매하는 상점이 오픈됐나? <gasps> 잠깐만, 이거 좋은데?
오, 근데 비싸다. 요거는 만원, 요건 이십오만원. 그래도 돈으로 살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죠. 재료들도 여기서 구매가 가능하고 괜찮다. 이거 돈 빨리 많이 벌어놔야겠네. 자, 요것들은 우리 스킬 업그레이드 할 때 사용됐던 재료들이죠. 보면은 요런 식으로 재료들이 사용되기 때문에 저거 바로 사야겠다. 지금 돈이 별로 없긴 한데 상점에서 마법 상점, 어, 요거 파란색 요거 하나 구매 해주게 되면은 우리 스킬에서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게 되죠. 요거 강화해주게 되면은 와, 플러스 십오 퍼센트 더 늘어났어. 자, 일단 드래곤 둥지를 한번 더 들어와 보긴 했는데 요 뒤에 있는 요거, 어? 레벨이 붙어있어. 뭐지? 예, 계란에 레벨이 붙어있는데? 레벨 삼이고 이 뒤에 있는 계란도 공격을 합니다. 설마 저것도 부활을 하나? 자, 요렇게 때리면서 아직 경험치는 오르고 있는 것 같지 않고 레벨 삼짜리. 자, 다음 용도 그냥 스킬 써서 잡아버리도록 하죠. 슈르릉 둥둥. 아, 왜, 왜 더 세진 것 같아. 아, 이거 스킬 안 썼구나. 아, 뭐야, mana가 없다고? 아, mana가 없는 게 아니고 이상한 디버프 걸렸구나. 자, 바로 때려버리면서 컷. 됐어, 됐어. 이번에 뭔가 또 나오긴 했는데 이번에 얻은 거는 얘 뭐야, 넘버 파이브. 이상한 거 또 얻었는데? 자, 요거는 뭐하는 녀석이지? Blue slime. Blue slime 치명타 확률도 붙어있네? 이게 레벨이 붙으면서 뒤에 플러스 육 퍼센트가 더 붙었습니다. 이거 오 레벨 찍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일단 얘부터 어둠의 성배부터 키워보도록 하죠. 저 오 레벨 어떻게 하면 찍을 수 있는 거야? 자, 일단 우리 아래 레벨을 max 찍었는데 용은 안 나오네? 네, 저거 max 찍는다고 용이 나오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름은 굉장히 멋있게 생겨가지고는 어둠의 성배 max 레벨 찍어버리면서 이제 플러스 십 퍼센트 데미지 추가 효과만 받고 끝. 자, 옆에 있는 blue slime도 똑같겠죠? 옆에 있는 어, orange snail은 또 뭐야? 포션 회복률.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